자, 이제 2차 방정식 연습 문제 중에서 232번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문제에서 두 수의 계산을 새롭게 정의 약속한 거죠. 그냥 우리는 이대로 따라만 하면 된다. 앞에 x 별표 x는 요거 그대로 따라가면은 2 a도 x고 b도 x인 거니까, 그죠? 그럼 둘이 곱하면은 x제곱이 되고 빼기 a도 x, b도 x니까 바로 계산하면은 마이너스 2x가 될 거고 더하기 1은 이렇게 여기까지가 이 좌변 별표를 계산한 거죠.
X제곱 마이너스 x 2x
자, 그 다음에 절대값 안에 절대값 씌워주고 a가 1, b가 x, 1, x 대입을 하면 얼마냐?
2x
2x. 1하고 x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냥 마이너스 x
됐죠? 자, 뿔마 1 날라가고요. 안에 남는 게 뭐만 남냐?
X.
x요.
자, 그래서 결국은 절대값이 그냥 정리하니까 x만 딱 남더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더하기 1은 그대로 두는 거고 이렇게. 자, 이제 절대값이 아직 살아있네. 절대값 있는 방정식은 어떻게 푼다고요?
두 갈래요.
마이너스랑 플러스랑 두 가지.
누가 양수, 음수?
X.
절대값 안에 있는 x. 첫 번째 x. 이거 꼭 써야 된다 얘들아.
예.
X가 어떨 때?
양수일 때.
양수일 때. X가 어떨 때? 꼭 나누세요.
음수일 때.
자, 0 빼먹지 마시고 0은 아무데나 붙이세요. 자, 그럼 x가 양수면은 이 절대값은 어떻게 풀리고?
X.
그러면 그대로 넘겨서 바로 정리합시다. 2x제곱 그럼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x.
0.
1 넘어가면 0이고 바로는 인수분해 됩니까?
네.
뭘로?
X.
X로 묶어요.
요거는 x로 묶어내는 거예요. 그죠? 그럼 남는 게 그럼 답은 x값
2분의 3.
요거 빼먹으면 안 됩니다.
아, 0하고 마이너스
0 또는 2분의 3. 둘 다 답이 됩니까?
아니요.
안 됩니까?
네.
왜 안 됩니까?
X가 0보다 커. 아, 돼요.
0도 답이 되고 양수도 답이 되고 둘 다 됩니다.
네.
자, 두 번째는 x가 음수니까 여기 어떻게 풀리냐?
마이너스 X.
그럼 넘깁시다. 2x제곱 마이너스 x가 넘어가면은 마이너스 x, 어차피 또 1은 날라가죠?
마이너스 X. 네.
또 인수분해 됩니까?
네.
X로 묶어내면은 또 x값은 0 또는
X. 1.
X 마이너스
2분의 1. 답이 되는 게 있냐?
네.
네.
0밖에 안 되죠?
네.
네.
2분의 1은 지금 x가 음수여야 되는데 양수가 나오니까 이건 답이 안 됩니다. 그럼 답은 최종적으로 x가 얼마랑?
0이랑
0이랑 x값 2분의 3 두 개가 답이다.
2분의 3.
233번 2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다?
허근.
허근 갖는다, 중근 갖는다, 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
중,
다 뭘 물어보는 문제다?
근.
해.
뭐의 부호?
X의 뭐?
X의 부호를 물어본다고요?
아, 네.
K.
K.
다 판별식을 물어보는 거죠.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 b제곱 마이너스 ac 판별식의 부호는 0보다 작아야 된다.
보다 작다.
서로 다른 두 실근 가지려면은 판별식은 0보다
커.
크다.
중근을 가지려면은 판별식은 0이다.
같다.
실근을 가지려면은
크다.
크거나 같다. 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 근의 공식을 쓰는 게 아닙니다. 뭐만 쓰면 된다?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ic.
제곱 마이너스 IC.
자, 근데 하필 b값 앞에 여기 2가 붙어 있는 거 보이냐?
네.
그럼 무슨 공식?
짝의 공식.
짝의 공식. 판별식에서 4분의 d라고 합니다. 4분의 d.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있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네.
자, B prime이 누구냐?
K 플러스 2.
2 나눠버린 거 있죠, 그죠? 어차피 원래는 마이너스인데 어차피 제곱을 할 거니까 k 플러스 2만 제곱해도 되는 거지, 그지?
예.
여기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 c, 그지?
마이너스. 네.
마이너스 a는 1이니까 됐고요. c 전체
K제곱 플러스 24.
요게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인데 요놈이 0보다 어떻다?
0보다 작다.
허근 가지려면은 d가 0보다 작아야 된다. 정리합시다. k제곱 k제곱 날아가는 거 보이죠?
네.
몇 k?
4K
4k. 여기는 k가 없네. 상수 4 빼기
4.
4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요놈이 0보다
마이너스 20
작다.
샥샥샥 하면 k값 범위가
마이너스
5보다 작다.
그냥 5보다 작다.
5보다 작다.
그래서 k 범위를 구하라 그러면은 요게 답이고요. 문제에서 구하는 거는 어떤 자연수 k니까 몇 개?
마이너스 K 4개요.
4개.
1, 2, 3, 4 4개가 되겠죠? 스텝 2 234번. 어디서 많이 본 표현이 나왔네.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뭐 할 때 나왔죠?
방정
방정식.
항등식이다. 뭐에 대한 항등식이다?
K에 대한.
K에 대한 항등식이다.
근데 그 뒤에 보니까 뭐를 근으로 갖는다?
X.
X는 2를 근으로 갖는데. 자, 그럼 보세요. X값 2를 근으로 갖는 거는 x에 대한 방정식에서 근을 갖는 거죠.
네.
자, 이런 실수 k 값에 관계없이 이 표현이 나왔다고 해서 당장 이 주어진 거를 항등식을 적용하는 게 아니고 일단 2를 근으로 갖는 거는 원래 x에 대한 요 방정식 자체가 2를 근으로 갖는 거니까 일단 근을 먼저 대입을 합니다. x값 2를 먼저 대입. 자, 2 대입하면은 8.
8.
2 대입을 해서 바로 전개할 수 있겠냐?
네.
2 대입을 해서 a랑 k 곱하면은 2ak, 그 다음에 2a, 그죠?
2AK. 2AK. 플러스 2A.
그 다음 또 전개할까요?
플러스 BK 마이너스 3B.
bk 마이너스 3b는 뭐가 된다?
0.
근이니까 등식이 성립하는 거란 말이야. 자, 이제 2를 대입을 하니까 여기 이제 x는 다 사라졌고 문자가 a, b, k만 남았어. 자, 이제 이 식을 뭘로 정리한다?
항등식.
K에 대한 항등식으로 정리한다. K가 있는 거 없는 거 K를 문자로 보면 돼. 마치 우리 복소수 정리하듯이 i가 있는 거 없는 거 하듯이 이것도.
네.
자, K가 있는 게 요렇게 두 군데가 있고 K가 없는 게 세 군데가 있어. 자, K가 있는 거부터 먼저 묶자. K가 있는 거.
2A 플러스 B. 아니지. 네.
2A 플러스 B.
B.
그럼 K가 없는 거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8.
2A 마이너스 3B 플러스 8. 요놈이 는?
0.
자, K에 대한 항등식인데 항상 0이 되고 싶어.
네.
그러면은 K가 0이 되는 게 아니라 그랬어.
네.
K 빼고 얘가 뭐가 되고
0.
0,
그 다음 또 이것도 뭐가 되고
0.
0.
그래야 항상 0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 또 연방인 거 알겠습니까?
연방이네.
2A 플러스 B가 0이 되고 는 8 넘겨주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지? 연방은 여러분들 푸세요. 235번은 <clears throat> 근을 판별하래요. 일단 x제곱 ax 플러스 b는 0. 이 방정식에서 a와 b는 뭔지 모르겠는데 <clears throat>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데요. 근도 안 나와 있어. 서로 다른 두 실근 또 나왔네. 뭘 이용한다고?
판별식.
판별식. 판별식. 자, 요 놈의 판별식을 씁시다.
D는
D는 이건 짝수 공식이 아니죠?
네. A제곱 마이너스 4AB 4B.
a제곱 마이너스 4a 바로 4b가 됐네. 요 놈의 뭐가? 요 놈이 0보다 어떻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면은 d가 0보다
크다. 크다. 크다.
같다.
커야 된다. 요 판별식 d의 부호만 알아. 다른 건 몰라.
예.
A값, B값 전혀 알 수 없어. 다른 조건이 없기 때문에. 그냥 요 a제곱 마이너스 4b가 양수다. 요거밖에 몰라요. 뭐 굳이 4b 하나 넘길 수는 있겠네. 그지? 뭐 일단 냅둡시다.
예.
여기서 뭐 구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자, 두 번째는 이제 요 새로운 방정식의 근을 판별하래. 근을 판별하래. 이 근을 구하라가 아니고 판별하라는 게 무슨 말이냐? 요 새로운 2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또 조사하는 거야. 요 새로운 2차 방정식도 앞에 2가 안 곱해져 있죠, 그죠? 요 자체가 b a-2c 제곱 마이너스
4 b 마이너스 AC.
4ac, 요 전체가 c입니다. 요게 요 2차 방정식의 판별식. 그럼 이 판별식을 다시 뭐 해가지고 정리해서 그 정리한 식이 0보다 클까? 아니면 이게 0도 될 수 있을까? 아니면 0보다 작을까? 부호를 따지는 거야. 그죠? 근을 판별하라는 소리는 근을 구하라가 아니야. 자, 그럼 부호를 따지는 거니까 또 일단 정리부터 합시다. <laughs> 정리할 게 뭐 있냐 지금? 뭐 전개해야 되겠네, 그죠?
네.
자, 이거 전개하면은 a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ac 플러스 4c제곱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4b 이렇게 하면은 플러스 4ac 날아가는 거 있냐?
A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4C제곱 플러스 4AC 없어진다. 네.
4ac 날아가네요. 자, 그 다음에 뭐 날아가는 건 없는데 <clears throat> 남아있는 게 a제곱
네. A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아, 상관없어요.
뭐부터 할까? 4c제곱. 자, 요게 이제 남았단 말이야. 자, 우리가 하는 거는 이 판별식에 뭘 따져보는 거라고? 부호를 따지는 거야. 그죠?
네.
이놈의 부호를 따지기 위해서 우리가 앞에 구해놓은 거 있지.
아.
여기 보면 a제곱 마이너스 4b 보이냐?
네.
요 식에서 a제곱 마이너스 4b 보이냐?
네.
여기 a제곱 마이너스 4b 보이냐?
네. 양수.
요 두 놈 전체는 무조건 부호가 뭐다?
양수.
이 전체는 양수라고 이미 우리가 정해놨어, 앞에서. 따로따로는 몰라도 어쨌든 a제곱 마이너스 4b 요 놈은 항상 양수야.
그러면 이제 남아있는 요 놈만 신경 쓰면 되겠네.
네.
근데 하필 C는 모르겠는데 C를 뭐에 넣었냐?
제곱.
C가 실수래요. 문제를 보니까. 실수를 제곱을 해놨어. 그러면 요 놈의 부호가 뭐야?
양수.
양수.
무조건 양수지 뭐. 0도 될 수 있지만. 근데 나머지 a제곱 마이너스 4b가 무조건 양수니까. 그래서 이 전체는 항상 부호가 0보다 클 수밖에 없는 거예요.
크다.
이해돼요?
네.
자, 그럼 마지막 답. 그래서 이 방정식의 판별식의 부호를 따지니까 양수가 되었대요. 그럼 근을 판별하라는 소리는 이 방정식은 어떤 근을 갖는다?
실근.
어떤 실근?
서로 다른 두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실근.
두 실근.
두 실근을 갖는다. 요게 답이야. 근을 판별하라 그러면은 판별식의 부호를 따져서 판별식의 부호가 양수면은 답은 서로 다른 두 실근. 판별식의 값이 0도 될 수 있으면은 0이 되면은 중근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 판별식이 음수면은
혹은.
그냥 허근이 써도 되지만은 서로 다른 두 허근 요게 쓰면 돼요.
서로 다른 두.
근을 판별하라 그러면은 판별식의 부호를 따져서 답을 이렇게 써주면 된다. <clears throat> 자, 236번은 좀 어렵습니다. 왜 어렵냐? 일단 우리가 익숙한 2차 방정식 형태가 아니야. 자, 문제를 잘 읽어야 돼. 여기 x도 있고 y도 있고 a도 있으니까 되게 헷갈리는데 문제에서 이게 어떤 식이래?
2차 방정식.
뭐에 대한?
X에 대한.
X대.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래. 그럼 누굴 문자로만 본다?
X.
X를
X만 문자로 보는 거야. y랑 a는 숫자야, 숫자.
숫자.
수로 본다.
알겠습니까? 이게 너무 중요하다.
네.
<clears throat> 그러면 일단 이 식을 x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정리를 해야 된다.
네.
소위 말하는 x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 된다.
네.
자, x 2차항 몇 개?
한 개.
2x제곱 하나밖에 없죠. x 1차항 몇 개?
두 개.
이렇게 하나. 자, 뭘로 묶어낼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x는 뒤로 묶어낼게. 그럼 남는 게 4 남고요. 플러스 y 남는 거 알겠습니까?
플러스 Y. 네.
X에 대한 내림차순, x의 내림차순. 그 다음에 x가 없는 거 마이너스 3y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ay 플러스 1은 0. 이렇게. 우리 인수분해할 때도 비슷한 거 했어요. 내림차순 정리. <clears throat> 근데 이 2차 방정식이 무슨 근을 갖는데?
중근.
중근을 갖는데요. 이놈이 중근을 갖도록 하고 싶어요. 중근 하면 뭐 생각난다?
판별식이 는
판별식이 0, 0이다.
0이다.
0이다. 자, 여기서 판별식 들어갑니다. 어딜 봐도 짝수가 없죠?
네.
요 전체가 2가 없으니까 그냥 판별식.
4 플러스 y 제곱
4 플러스 y의 제곱 마이너스 4ac 란 말이야.
4가 마이너스 8괄호.
그럼 마이너스 8로 바로 할 수 있겠냐?
네.
4랑 a2를 바로 곱하고 마이너스 8 괄호 3y 제곱.
마이너스 3y 플러스 ay 플러스 1
자, 요게 판별식.
2 0이다.
요놈이 그치 는 0이 돼야 된다.
그러면 y
자, 정리합시다. Y제곱 여기 몇 y제곱?
마이너스 24y
24y제곱 여기 y제곱이니까 25y제곱 여기 몇 y?
25y 8y
8y. 그 다음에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8ay
정리가 안 되네. 요렇게 하면은 일단 8y가 생기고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8ay가 생기고, 자, 상수항 4, 4, 16 마이너스 8이니까는 플러스 8.
마이너스 8ay 16 마이너스 8 플러스 8.
전개하면서 바로 동류항 계산. 계속 연습이 돼야 돼. 자, 이제 이 판별식이 0이 되게 하는 요 식을 만들었다.
네.
이제 그럼 이 관계식이 나왔는데 또 그 다음 문제를 읽어보니까는 또 이상한 말이 나와 있어. 중근을 갖도록 하는 y의 값이 딱 한 개만 나온대. 자, 판별식이 0이 된다라는 거를 정리를 하니까 이제 x는 사라졌고 y에 대한 몇 차 방정식?
2차 방정식.
방정식.
새로운 2차 방정식이 생겼네, 그지?
네.
그럼 이거를 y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보는데 그 y의 값이 한 개만 생겨야 된대. 2차 방정식이 만족하는 값이 y인데 한 개만 생긴대. 이게 뭔 말이야? 요 y에 대한 2차 방정식이 또 무슨 근을 갖는다?
중근.
중근.
그지? 근이 한 개라는 얘기가 중근인가 알겠냐?
네.
네.
그러면은 <laughs> 요 놈이 또 중근을 가지라 이 소리니까 여기서 또 뭘 써? 판별식을 쓰는 거야.
판별식.
문자를 누구로 보고?
Y로.
y에 대한 2차 방정식으로 보고. 자, 정리를 좀 합시다. 여기 y가 1창에 두 개 있으니까 25y제곱 8로 묶어낼까?
네.
네. 8괄호
8.
아니면 2로 묶어낼까?
아니요.
아니, 중근 하려면 또 뭘 써야 되니까는.
아,
아,
중근 하려면 또 판별식을 써야 되니까.
네.
맞아요?
네.
중근 하려면 판별식을 써야 되니까는 8로 묶는 것보다 그냥 2로 묶어 짝수로 묶으면 좋잖아.
네.
느낌 알겠어요? 그럼 2로 묶어내면은 4, y까지 묶어냅시다.
4y. 아,
4 마이너스 4a.
4a.
4,
자, 이제 다 왔네. 아, 이제 4분의 1 가면 되겠죠? 2 나누고 b prime
2 마이너스 2a.
4. 아니, 여기 2를 미리 나눴잖아.
아, 맞다. 그거의 제곱 마이너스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그죠?
200.
얼마? 200이야?
네.
요놈이 는 뭐가 된다?
0이 된다.
0이 된다.
아, 어렵다.
자, 이제 A값 구합시다. 자, 이런 거 풀 때도 여러분 다 전개하는 게 아니에요. 잘 봐. 4 마이너스 4a의 제곱이 는 얼마?
200.
는 넘어가면 200이잖아. 여러분들은 이런 게 나오면 습관적으로 전개하고 있잖아. 그러면 힘들어져요.
네.
어떤 놈을 제곱을 해서 어떤 수가 나오는 거는 바로 풀 수 있다 그랬지. 자, 그리고 참고로 제곱 안에 있는 요 두 수 있잖아.
네.
이게 자리 바꿔도 돼, 안 돼?
돼요.
4a-4의 제곱을 해도 돼, 안 돼?
마이너스 빼야 돼.
제곱이니까. 이거 이해 안 되나 이거?
네.
2를 제곱을 하나, 요 안에 거 부호를 바꾼 거 마이너스 2를 제곱을 하나 같아 달라.
아, 같아요.
우리가 제곱이라는 거는 안에 게 양수든 음수든 제곱을 하면 양수 맞잖아, 그죠?
네.
그러니까 내가 어떤 식을 제곱을 하는데 요 식을 제곱을 하나 아니면 요 안에 있는 식의 부호를 다 바꿔. 요거 부호 바꾸면 4a고 요거 부호 바꾸면 마이너스 4잖아. 그럼 요거를 제곱을 하나, 어차피 제곱을 할 거니까 식은 같아 달라.
같아요.
맞아?
네.
자, 이게 는 200이야. 제곱해서 200 되는 게 뭐 있어?
루트 200.
루트 200이잖아, 그죠?
네.
요 놈이 제곱이 되는 거야. 4a-4를 제곱을 해서 200이 되는 거니까. 그럼 요 값 자체가 뿔마 루트 200.
네.
루트 200을 간단히 하면은 10루트 2 맞냐?
106, 16.
네.
자, 이제 A값 구할 수 있잖아. 4 넘겨주고 이제 양변을 뭘로 나누면은 4로 나누면은 a 값은
4로. 1 풀마
1 뿔마 2분의 5
2분의 5 루트 2.
됐냐? 근데 문제에서 a 값 양수값을 구하래요.
네.
그럼 둘 중에 누구냐?
1 플러스 2분의 5 루트 2.
뭐 1 플러스 따로따로 써도 되고요. 아니 이건 그냥 통분해서 2분의 2 플러스 5 루트 이렇게 써도 되고요. 뭐 편한 대로.
네.
자, 237번. <clears throat> 문자도 또 많아요. A, B, C도 있고 X도 있고. 근데 문제를 읽어보니까 이 소문자 A, B, C는 어떤 삼각형의 세변 길이랍니다. 자, 주어진 식이 완전제곱식이 되고 싶어요. 완전제곱식이 된다. 또 뭐가 생각난다?
은근
중근
중근을 갖는다. 그럼 결론은 뭘 가지고 판단하면 된다?
판별식.
3 0이다.
판별식이 는 0이다. 완전제곱식이다. 중근을 갖는다. 같은 말이다. 판별식은 0이다. 자, 정리합시다. 내림차순 정리. x 2차항 몇 개 있어요? 요렇게 하면 ax제곱이고 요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cx제곱이고 바로 할 수 있겠습니까?
A랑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C. 네.
x 1차항 몇 개 있어?
한 개요.
가운데 하나밖에 없네요. 2bx 하나밖에 없고요. 상수항
A 플러스
a 하나, c 하나. 요게 주어진 식을 x에 대한 2차식으로 정리한 거다. 자, 이제 이놈이 완전제곱식이다. 그럼 여기서 뭘 때리면 된다?
B제곱 마이너스 4AC.
근데 앞에가 2 보이죠?
네.
자, 4분의 약수 공식 2 나누고 b제곱 마이너스 요게 a고요.
4분의 9 B제곱 마이너스
요게 c고요. 그지?
A 마이너스 C A 플러스 C가 0이다.
a 마이너스 c와 자, 놈이 그치? 뭐다?
0이다.
는 0이다. 완전 제곱식이다. 판별식은 0이다. 자, 정리합시다. b제곱 a 빼기 c, a 더하기 c. 어디서 많이 보던 놈이네. 전개해주면은 합차 제곱차죠. a제곱 빼기 c제곱. 괄호 빼먹으면 안 됩니다. 자, 전개합시다. b제곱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c제곱은 뭔가 삼각형 세변 길인데 다 제곱이 붙어있으니까 뭐가 생각나냐? 일단 부호 다른 놈을 하나 살짝 넘겨볼까? B제곱 더하기 c제곱은 삼각형 세변 길인데 이런 관계식을 만족하면은 피타고라스 성립하는 거니까.
A 제곱. 피타고라스.
네.
답은 빗변이 누구고요?
A요.
빗변이 A인 직각 삼각형 이렇게 쓰면 되겠죠. 여기를.